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이두한의원 이승협 원장입니다. 오늘은 틱 치료 전후에 부모님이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치료 전이에요. 보통 틱 증상을 관찰하면서 부모님들이 굉장히 불안해지거든요. 왜 생겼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나을지도 잘 모르니까 일단 아이에게 걸쳐져 있는 모든 스트레스를 제거하십니다. 필요한 훈육도 멈추게 되시고요. 학원도 끊어버리시고 스트레스 주면 틱이 나빠진댔어, 이것만 다 기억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병원을 올 때도 삼십 분 이상 차를 타야 되는데 이거 애한테 너무 힘든 거 아닐까? 병원 가서 검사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 돼서 혹시 틱이 나빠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치료가 필요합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아이가 이 치료받으면서 자기 스스로 환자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죠? 라고까지 물어보시거든요. 아이에게 걸쳐져 있는 모든 스트레스가 전부 다 틱이 될 거야 라는 이 공식 안에서 갇혀버리시게 되는데, 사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distress, 몸을 점점 나쁘게 만들고요. 두 번째는 eustress, 몸을 점점 활력 있게 만듭니다. 당연히 distress라면 피해줘야겠죠. 트라우마틱한 일을 겪게 된다거나 공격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면 아이들은 점점 몸이 나빠지고 스트레스가 높아지게 되는데, 반대인 상황, eustress까지 제거하면 적절한 자극을 통해서 두뇌가 발달하는 과정들을 잃어버리게 돼요. 적절한 자극이 있을 때 더 열심히 하게 되잖아요. 긴장감이 적절한 발표라든지 또 재미있게 하는 학습 등은 eustress라고 보시면 돼요. 공부를 통해서 아이가 성취감을 얻고 또 발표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게 되잖아요. 이러한 종류들의 스트레스는 계속해서 두뇌를 자극하고 발전시키게 되죠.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이의 틱을 처음 접하실 때 과도한 불안을 줄이시고 모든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방법에서 탈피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틱 치료 중에도 일어난 일인데요. 부모님이 아이의 틱을 너무 세밀하게 관찰하는 것을 피하셔야 돼요. 틱이라는 게 이렇게 일자로 좋아지면 좋은데 항상 좀 왔다 갔다 기복을 그리게 되거든요. 어제 안 보이던 증상이 오늘 관찰이 되면 갑자기 부모님 표정이 막 슬퍼져요. 아이의 증상에 따라서 엄마 마음도 굉장히 우울해지기 시작하는데, 실제로 치료를 하는 어머님이 아이의 틱을 계속 관찰하다 보니까
마치 틱 감옥에 갇힌 것 같아요.
라고 표현을 하시거든요. 틱의 관찰이 아이 틱 회복에 정말 도움이 된다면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계속 보시는 게 좋겠지만, 실제로는 틱을 열심히 관찰한다고 해서 아이 틱이 나아지질 않아요. 대개는 선생님이나 친구들 앞에서는 틱을 좀 안 보여주려고 하다가 집에 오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더 많은 신호가 관찰이 되거든요. 근데 엄마가 내 틱을 보고 눈빛이 변하고 목소리가 처지면서 우울해지면 아이들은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알아차리기 시작을 합니다.
아, 내 신호가 엄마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엄마 앞에서도 틱을 멈추고 안 하려고 해요. 심지어 어떤 아이들은 이불 속에 숨어서 틱을 합니다.
내가 틱을 하면 엄마가 슬퍼하고 싫어해.
라고 하면 이 아이는 본인의 틱을 부정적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 아이의 틱을 보면서도 포커페이스 유지하셔야 돼요. 아이 틱에 내 마음이 흔들려서 안 돼요. 근데 소리를 듣고 증상을 보면 그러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러면 음성 틱 있을 때 음악을 켜놓으세요. 그리고 운동 틱을 억지로 관찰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치료 후에요. 보통 틱을 열심히 치료하면 증상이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 어머님들은 증상이 보일 때는 마음이 막 불안해지시다가도 증상이 더 이상 관찰이 안 되면 아, 끝났구나, 이렇게 틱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기 시작을 하시는데, 사실 이렇게 증상이 안 보이더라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더 이상 없더라도 식이, 운동, 또 아이의 감정 변화에 대해서는 어머님들이 촉각을 세우고 있으셔야 돼요. 틱이 어린이 질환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어린이 때 운동은 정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운동이 정교해지는 청소년을 거쳐서 성인이 되면 사실 증상이 재발할 확률이 거의 없어지게 됩니다. 근데 아이들의 틱 증상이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관리를 소홀하게 하면 어릴 때는 다시 재발할 확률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틱 치료할 때 주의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부탁해요.